세상의 근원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도 지금 세계에 여러 사물이 존재하고 있다는 걸 부정하지는 않는다. 지금 존재하는 사물들은 스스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시간적으로 선행하는 다른 사물로부터 산출되었다. 인간은 포유류로부터, 포유류는 양서류로부터, 양서류는 어류로부터, 어류는 박테리아로부터, 박테리아는 원자로부터, 원자는 빅뱅으로부터 이렇게 무한히 나아간다. 따라서 우리는 시간을 무한히 회귀하면 모든 것을 산출한 최초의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다. 이것을 편의상 실체라고 이름 붙여보자. 실체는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도 산출되지 않은 어떤 것이다. 왜냐하면 다른 것에 의해 산출되었다면 실체는 최초의 원인이 아니기 때문이다. 따라서 실체는 존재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 어떤 것이다. 즉, 자기 원인이다. 자기 원인이란 자신 속의 존재를 포함한다는 의미이다. 자신 속에 존재를 포함하는 실체는 필연적으로 영원하다. 왜냐하면 존재하는 것이 그것의 본질이기 때문이다. 자기 원인인 것은 스스로 존재하기 때문에 어떤 것 안에 존재하지도 않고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그것의 개념을 형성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개념도 필요하지 않다. 스스로 존재하는 것과 스스로 존재하지 않고 다른 것 안에 또는 다른 것에 의해 존재하는 것 사이의 차이는 TV 스크린과 영상의 관계와 같다. 영상은 스크린 안에 있고 그것에 의존해 있고 영상의 개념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스크린이라는 개념이 필요하지만 스크린은 영상 안에 있지도 않고 영상에 의존해 있지도 않으며 스크린의 개념을 형성하기 위해서 영상의 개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실체는 무한하다. 왜냐하면 실체는 자기 원인이고 그것의 개념을 형성하기 위해서 다른 개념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즉, 실체의 외부에서 실체를 한정하거나 제한할 수 있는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다. 실체를 제한하는 어떤 것도 없기 때문에 실체는 하나이며 자신의 본성에 의해서만 활동하도록 결정된다는 의미에서 자유롭다. 결론적으로 실체는 영원이며 무한하고 자유로우며 오직 하나이다. 오직 하나의 실체만 존재한다면 우리가 보는 이 모든 사물들은 무엇인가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다. 스피노자는 이 모든 사물들을 실체의 변용이라고 한다. 스스로 활동하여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스크린이 있다고 생각해보자. 스크린이 만든 영상 속 사물들은 실체의 변용이다. 변용이란 스크린이 스크린의 활동에 의해 드러난 얼굴이며 실체가 특정한 모습이나 양상으로 표현된 것이다. 사물들을 표현 또는 산출하는 수단은 실체의 속성이다. 실체는 속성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표현하며 자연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산출한다. 신의 본질을 구성하는 속성은 연장 속성과 사유 속성이다.
연장 속성이라는 것은 공간 안에서 특정 부피를 점유하는 물질을 산출하는 능력이고, 사유 속성이라는 것은 감정, 관념, 욕망, 의지와 같은 정신에 속하는 것들을 산출하는 능력이다. 실체는 연장과 사유라는 속성으로 나무, 꽃과 같은 수많은 형태가 있는 물질적인 것과 감정, 생각과 같은 형태가 없는 정신적인 것을 산출한다. 실체의 속성은 실체의 근원적 본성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한히 많은 사물들을 무한히 많은 방식으로 산출할 수 있다. 속성은 형태도 없고 무한하고 하나인 실체가 개체화의 원리에 따라 다양한 사물을 표현하여 다양한 사물을 인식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한다. 스피노자는 실체를 구성하는 속성들로 표현된 것들을 양태라고 정의한다. 양태는 다른 것 안에 있으며 다른 것을 통해 파악되는 것이다. 양태는 실체의 절대적 본성으로부터 따라 나오는 무한 양태와 간접적인 방식으로 따라 나오는 유한 양태가 있다. 무한 양태는 중력이나 전자기력 법칙처럼 모든 공간에 편재하며 모든 사물들의 상호작용에 관여하며 한시적이지 않은 자연 법칙으로 이해할 수 있고, 유한 양태는 자연 법칙이 적용되는 개별 사물이라고 할 수 있다. 유한 양태는 실체의 절대적 본성으로부터 따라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유한하며 다른 유한한 것에 의해 결정되며 한정된다. 유한한 양태인 모기는 다른 유한한 양태의 피를 영양분으로 사용하도록 결정되었으며 다른 유한한 양태인 잠자리에 의해 실존이 파괴될 수 있다. 우리는 스피노자가 설명하는 실체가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신과 많이 다르다는 걸 이해할 수 있다. 기독교에서 신은 피조물을 자신의 바깥에 창조했지만 스피노자의 신 또는 실체는 피조물들을 자신의 안에 창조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신을 인간의 형상을 하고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상상하지만 스피노자의 신은 어떤 형상도 없고 감정과 의지도 없으며 오히려 형상, 감정, 의지는 실체가 아닌 유한 양태의 성질로 격하한다. 스피노자의 신은 곰곰이 생각한 후에 자신의 의지로 세상을 창조하는 신이 아니다. 그것과 다르게 세상은 신이 존재하자마자 창조되었다. 마치 삼각형의 정의에서 내각의 합이 이직각이라는 결론이 따라 나오는 것처럼 신의 존재에서 세상이 필연적으로 따라 나온다.